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날이 갈수록 더욱 사랑, 고난이 와도 더욱 사랑, 내 삶의 고백 더욱 사랑. 예수님만을, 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더욱 사랑, 고난이 와도, 고난이 와도 더욱 사랑, 내 삶의 고백, 내 삶의 고백 더욱 사랑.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 더욱 사랑, 그 무엇보다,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 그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더욱 사랑, 내 영의 고백, 내 영의 고백 더욱 사랑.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 더욱 사랑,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 그 누구보다 더욱 사랑 내 영의 고백 더욱 사랑. 예수님 나 사는 동안 더욱 사랑, 숨쉴 때에도 더욱 사랑, 저 천국에서 더욱 사랑, 신부의 고백 더욱 사랑. 나 사는 동안, 나 사는 동안 더욱 사랑, 숨쉴 때에도 더욱 사랑, 저 천국에서 더욱 사랑, 신부의 고백, 신부의 고백 더욱 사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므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사랑의 메시지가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이 땅에 가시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계획을 시작하셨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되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고 있지만 그 계획을 능동적으로 실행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나하나 가르치셔야 했죠. 그 방법 중 하나가 환경을 통한 훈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첫 번째 아브라함을 훈련한 테스트는 기근이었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간 땅의 상태가 기근이었다는 것입니다. 역시나 아브라함은 환경의 마음이 빼앗기죠. 즉시 발걸음을 애굽으로 옮깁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대한 약속을 이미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까맣게 잊어버린 거죠. 하나님 말씀보다 나일강의 풍성함을 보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은 바로 환경에 빼앗겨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환경에 지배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기근은 장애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자리에 있었다면 아마도 충분히 이길 수 있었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본문의 두 번째 훈련은 무엇으로 이끄실까요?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두 번째, 아브라함은 이 세상의 원리가 돈, 권력, 힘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자신의 없음, 돈도 없고 권력도 없고 자식도 없고 그 없는 것에 마음이 빼앗긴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를 누이라기까지 속이게 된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잖아요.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너무 놀라운 말씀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지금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권세보다는 자신의 없는 상태를 바라보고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한 거죠. 역시나 아브라함의 걱정대로 아내 사라를 빼앗기고 맙니다. 여러분, 그 밤에 아브라함 마음이 어땠을까요? 또한 그 밤에 사래의 마음은 어땠을까? 아브라함은 아마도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에 한탄했을 것이며 기죽어서 아마 무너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 밤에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의 잘못으로 틀어진 것들을 바로 잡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잘못했지만 하나님은 바로를 혼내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막지 않으셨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우리들은 이 아픈 과정을 통해서 우리 실체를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픈 과정을 통해 자신을 바로 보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자기보다 하나님 주신 권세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했던 거죠. 그 고통스러운 밤에 하나님은 바로를 막으시고 사래의 태를 지켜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을 통해 세울 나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우실 나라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 잘 서야 되겠죠. 바로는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아브라함과 아내를 안전하게 돌려보냅니다. 우리 18절부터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할렐루야. 오늘 이 18절에서 20절 말씀에 어찌하여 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 바로가 아브라함을 추궁하는 소리죠. 어찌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여러분, 이 바로의 말은요, 곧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꾸짖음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바르게 서지 않으면 결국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이 될 수 있고 빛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간절히 메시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진실하게 서 있지 않으면 내 가족이, 우리 청년들이 바로 설 수 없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 편에 계시지만 우리들은 우리들의 속 실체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부족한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여정에는 항상 꽃길만 있지 않죠. 때론 힘겨운 오르막길도 있고 찌르는 가시밭길도 있습니다. 또 발이 빠지는 수렁의 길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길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장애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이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시는 훈련의 과정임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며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잠언 16장 9절 말씀을 가지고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바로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주신 이 모든 환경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을 감사하고 오늘을 기뻐하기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하반기 신앙 강좌가 시작이 되고요. 특별히 예배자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온 성도들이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전 건축, 다음 세대를 위한 이 건축 과정의 모든 순간순간에 악한 것들을 틈타지 않고 온 교우가 하나로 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다 같이 이 아침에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